부산중앙교회 7월 중보기도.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마음과 뜻을 모아 중보하며 기도하오니 긍휼을 베푸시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4대 핵심 실천 가치를 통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옵소서. 성경 읽기 중보기도, 매일 가정예배, 감사일기 쓰기를 통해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행복한 가정, 사랑이 넘치는 교회, 믿음이 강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부산중앙교회가 대면 예배를 원칙으로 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코로나로 인하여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원망하거나 코로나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위로하고 격려하게 하시어 아름다운 부산중앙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기본신앙 이상을 이루게 하시어 주일 예배로 영적인 능력으로 한 주간을 승리하게 하시고 주일 헌금과 십일조를 드림으로 세상에 축복을 흘려보내게 하시고 자녀들은 언제나 믿음이 우선하게 하시고 이웃을 전도하여 영혼을 구원하게 하시고 구역 예배로 사랑을 느끼며 기도가 응답되며 믿음의 가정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황인명 담임 목사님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여 성도들의 심령에 은혜와 감동이 있게 하시고 이현석, 김정욱, 김규화, 오승준 장로님을 축복하시고 목사님을 도와 좋은 교회를 만드는 데 충성하여 놀라운 부흥을 이루게 하옵소서. 학생부 서수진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수진 목사님께 지혜와 명철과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교사들과 학생들을 잘 지도하게 하셔서 학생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말씀에 순종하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삶의 중요한 문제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학업과 취업과 결혼의 길을 열어주시고 말씀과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도전하게 하옵소서. 악하고 음란한 세상 문화로부터 지켜주시고 물질 만능에 사로잡혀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고 거룩하고 깨어있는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히 사회적 개인적 상황으로 인하여 포기와 절망의 영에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십자가의 영성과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루에 말을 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을 떠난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사랑의 말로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서 좋은 열매가 맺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이 입술을 떠나기 전에 좀 더 겸손하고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분별 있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헤프지 않으면서 풍부하게 하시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게 하시고 과장되지 않으면서 품위 있는 말이 되게 하시어 말을 통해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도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외롭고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치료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약하고 병든 자들을 부르시고 치료하셨사오니 사랑하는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랑하는 성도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질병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염증은 사라지고 모든 뼈 마디마디마다 제자리로 돌아가고 모든 세포들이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부한 자는 더욱 부하여 온갖 부를 누리고 가난한 자는 더욱 가난하여 절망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부끄럽게도 세계에서 자살률, 이혼율, 노인 빈곤율, 우울증 발생률, 술 소비량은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복음으로 생명이 살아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친구가 되고 노사가 서로를 존중하고 세대 간의 이해와 존중의 대화가 있게 하시고 경쟁보다 서로를 축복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청년들은 실패해도 좌절이 아니라 또 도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늙어갈수록 우울함이 아니라 여유와 행복을 느끼게 하시고 물질보다 사람이 존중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사회의 미신과 점술과 이단이 정치, 문화, 방송, 영화 등에 점점 세력을 확장하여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이용하여 악한 영의 노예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악한 영의 세력을 무찔러 주시옵소서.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에게 깨어있게 하시고 분별력 있게 하셔서 돈에 속거나 악한 영에 속지 않게 하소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 참혹하고 잔인한 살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잔인한 전쟁을 멈추게 하옵소서. 불안과 공포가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전쟁이 끝이 나고 사랑과 회복과 희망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